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번에는 동국제약 전자공시 사업 설명을 들어갈 겁니다. 소주 반병을 먹고 시작하니까 발음이 조금 이상하더라도 그냥 봐주세요. 뭐 원래 발음이 이상했다고 어쩔 수 없어요. 자, 29,450원인데 오늘 어떻게 된지 몰라요. 이게 1월 12일 기준으로 공부를 한 거라 가지고 1조 3천억 정도 회사인데 셀트리온이 40조인가 50조 가까이 되니까 이게 10배만 올라도 10조, 10조. 그러니까 뭔가 히트 상품 두세 개만 터트리면은 10조 된단 말이잖아. 자, 차트 봐봐라. 우상향 맞지? 이거 10년 기준이거든. 이거 우상향 아이가? 맞지? 우상 아니다. 맞지? 15년부터 그냥 와, 이거 정말 힘들겠다. 맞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박스권, 이게 박스권 아이가? 이 박스 안에. 근데 지금은 2020년부터 지금은 와, 중간에 한번 꼬꾸라졌다가 올라가는데 최고점은 36,000원, 36,000원이면 6,000원 더 플러스 되니까 한 7,000원 더 플러스 되면 7,000원 플러스 되면 4, 7, 28, 40% 더 상승되면 1조 한 7, 8천원까지 올라갔었다 떨어졌단 말이네. 알았습니다. 들어갑니다. 전자공시. 자, 동국생명과학이 종속회사, 지배회사 자산의 10% 이상, 멀티에서 전문투자 부동산, 제2호 투자유한공사 부동산 개발, 여기는 562억 원, 조영제 의료기기 진단장비 파는 동국생명과학은 737억 원, 이렇게 가지고 있어서 종속기업으로 딱 되어 있다. 동국제약이로 표현하고 의약용 약품 제조 판매 영위할 목적으로 68년도에 설립을 했다. 10월달에. 오래됐다. 40년, 50년, 60년, 60년 좀 못됐네. 2007년에 코스닥에 상장, 2007년 딱 상장. 동국생명과학은 조영제, 의료기기, 의료진단장비 판매, 그리고 멀티에서 전문투자형 사모부동산은 부동산 개발, 신용평가기관은 나이스 정부평가에서 A- 등급, 2020년 7월에 A- 딱 받았다. 자, 2017년 주주총회 승인을 거쳐 동국제약으로 동국생활과 물적 분할되었다. 이렇게 따당 물적 분할. 자, 물적 분할은 지금 머리가 내가 돌아가지 않아가지고 검색해봐잉. 인적 분할 있고 물적 분할. 인적 분할이 있는 거에서 사람들만 떨어져 나오는 거고, 물적 분할은 설명 못하겠다. 자, 2004년 충북 진천 KGMP 코리아에 맞는 이제 GMP 3공장을 증축, 공장을 신축하고 3공장을 증축하고 2005년에 올해의 브랜드 대상. 그러니까 동국제약이 수월한 게 인사돌 있고 마데카솔 들어봤지? 새살이 돋는 똥구멍에 이제 그거 바르면은 새살이 돌아가지고 막히는 그거. 그리고 2009년에 무상증자 됐나?
12년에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마데카솔, 인사돌, 또 뭐 있겠노? 오라메디, 입속 헌데 바르는 거 오라메디, 입속에 오라메디. 그러면 우리 때 같으면 입속엔 바르는 거 오라메디 발라라. 입속에 뭐고 안티프라민 발라라 안 가잖아. 아까진기 넘어갔나? 마데카솔 발라라. 이게 브랜드가 그만이 이렇게 대단한 거라니까. 동국제약 브랜드가 마데카솔, 인사돌, 안티프라민, 안티프라민 아니다. 뭐고 회로만큐? 뭐지? 아로나민큐? 아닌데. 통과. 자본금은 2005년에 주식 분할을 해서 470만 주가 되었는데 5천짜리가 2,500원 되고, 그리고 유상증자 3자 배정 누굴 딱 3자 딱 지정해서 23만 주를 딱 우리 사주 조합으로 배주를 했다. 7,500원에 액면가는 2,500원인데 7,500원. 그러면 2,500원에서 주식 수만큼은 자본금으로 쌓이고 7,500원에서 2,500원을 뺀 5,000원은 어디 자본 잉여금으로 쌓인다. 그리고 2007년에 코스닥의 일반 공모로 180만 주를 2,500원이 액면가인데 14,000원에 일반 공모 딱. 그래서 뭐다? 여기서 2,500원을 빼면 11,500원은 자본 잉여금으로 쌓이고 2,500원의 주식수만큼은 자본금으로 쌓인다. 그리고 2009년에 무상증자를 200만 주를 30% 비율로 19주 가지고 있으면 한 주 주는 그런, 그렇지, 맞지. 딱 주고, 그리고 18년에 유상증자 3자 배정 상환 전환 우선주. <clears throat> 요게 상환도 할 수 있고 전환도 할 수 있고 우선주의 혜택도 받을 수 있는. 우선주의 혜택이 뭐야? 삼성전자 우선주는 이게 뭐라 해야 되나, 주주의 특화된 권리, 나 이거 반댈세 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는 대신, 권리가 없는 대신 배당금을 좀 더 우선해서 주는 그런 것들을 우선주의 혜택도 주고, 그러니까 배당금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전환, 언제든지 전환시킬 수 있는, 이게 내가 우선주인데 전환, 보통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그리고 상환은 해석이 안 된다. 상환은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상환, 돈을 상환해도, 이건 통과. 하여튼 간에 그렇게 조건이 아주 이렇게 풀로 다 될 수 있는, 하여튼 돈 빌려주는 사람한테는 아주 너무 좋은 조건에 이제 그거 유상증자를 한 거지. 이 사람한테, 이 업체한테, 3호 3자 배정, 3호 펀드에게, 3호 이렇게 그냥 그거 계열회사란다. 그냥 펀드 회사 만들어서 투자하는 투자자에게 아주 좋은 조건을 준 거야. 15만 주에 대해서는 64,900원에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야. 상환할 수 있는. 돈도 이거 애매하다. 그리고 2020년에 주식 분할을 2,500원에 5대1 비율로 하고, 그러니까 지금 얼마야 얘들? 25,000원이야? 만원이야? 얼마야? 그게 곱하기 5를 하면 돼. 25,000원. 25,000원이 500원 된 거야. 그래서 2020년에 상환전환 우선주를 60만 주를 또 발행했어. 왜 발행했지 얘들?
8월 26일 날 모르겠다 그는. 이거는 왜 발행했는지 주담통화 물어봐요. 그러고 6천만 주를 발행할 수 있는데 4,400만 주를 발행했고 그 중에 상환 전 우선주가 77만 주. 얘들은 나 이거 반대세 할 수 있는 조건도 되고 우선주 배당금도 많이 받고 할 수 있는 주식이 77만 주란 거야. 그러니까 유통주식 수가 4,390만 주인데 거기에서 77만 주, 자기 주식수, 자기가 주식을 사놓은 게 51만 주, 51만 주를 뺀 나머지 주식은 유통될 수 있다. 신탁 계약에 의한 취득 50만 9,400주를 신탁, 어떻게 어떤 뭐 미래에셋이나 키움이나한테 너야 너들 우리 거 사놓으면 우리가 좀 뭐 혜택 좀 줄게, 이자 좀 줄게. 그래, 얼마치 한 10억치 하자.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야 이제. 신탁 계약에 의해서 새로운 믿고 맡기는 계약에 의해서 취득한 59만 주를 50만 9천 주를 가지고 있어. 그러다가 얘들이 또 팔 수 있어. 그 대신 팔 때 우리한테 팔아야 돼. 이런 걸 할 수 있고 그냥 시장가에 팔아야 돼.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주식수가 10개 있었는데 그 중에 신탁 계약을 체결한 9개를 신탁 계약을 체결해서 그만 풀리는 건 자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이런 거 많이 하긴 한다. 모톤이건 얼마다? 3,000주가 시중에 주가가 풀렸는데 그 중에 440만 주는 저들이 그냥 산 거고 신탁 계약에 한 600만 주를 신탁으로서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1,000만 주가 묶인 거지. 2천만 주 중에 1,000만 주가 묶이고 2천만 주 중에 저들이 또 가지고 있는 주식 있잖아. 그것도 빼버리고 하면은 시중에 풀린 주식은 얼마 없다. 얼마 없다. 그렇게 볼 수 있다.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주식 뭐 이렇게 상환전환 우선주. 그리고 배당은 순이익이 51년도, 그러니까 전 18년도가 51억이거든. 494억 원. 그 다음에 590억. 올해는 490억이야. 근데 이게 나누기 3을 하면은 3, 1, 3, 9, 27, 3, 3, 5, 15, 3, 6, 18, 3, 6, 160억. 여기서 160억 더 더하면은 작년보다 매출이 뛰어넘겠나 넘겠다. 넘겠지, 맞지? 작년 매출을 넘겠다, 맞지? 그렇게 순이익의 9.4%, 주가의 0.8%, 순이익의 19년도에 12.2%, 12.12%, 그게 주가의 0.9% 정도. 보통 계산하니까 800원, 520원, 18년도에는 520원, 19년도에는 800원 정도를 배당금으로 줬다. 근데 주가의 9%고 0.9%고 0.8%니까 삼성전자 3%거든. 3%보다 훨씬 낫지? 낫잖아. 그리고 또 여기 우선주는 얘들보다 더 주는 거야. 1.23%. 얘들 0.8, 얘는 0.8%밖에 안 되나. 이때 우선주가 없었는 모양이다, 맞지? 야는 보통주는 0.89% 주는데 우선주가 0.8% 주면 되나? 뭐 잘못 적힌 것 같은데, 맞지? 자, 동국제약은 회사 설립 초기부터 연구개발 중요성을 인식해서 R&D 기술 혁신에 주력하고 신제품 개발에 주력했다. 그러니까 얘들이 나오자마자 나왔는 게 오라메딘강 인사돌인강 그랬을 거야.
내 어릴 때 엄청 많이, 지금도 인사돌 하고 잇몸약, 오라메디 하면 입 안에 바르는 게 오라메디라고 기억하고 있거든. 내 때는. 그리고 또 뭐고, 마데카솔, 3살 돋는 마데카솔, 흉터 하고 와가, 싸우고 와가 또 보면 마데카솔 바르고 막 이렇게 텔레비 선전 많이 했다니까. 그러니까 동국제약은 국내 임상을 통해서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받은 잇몸질환 치료제 인사돌, 식물성분 상체 치료제인 마데카솔, 구내염 치료제 입안에 오라메디, 여성 갱년기 증상 치료제 헤라민큐, 일반인들이 애용하는 제품. 이거 엄청난 브랜드지. 국내 유일의 자체 원료 합성으로 만든 조영제 파미레이, 항암제 로렐린데포 등 우수한 임상이 있다. 동국제약은 국내 최초로 주사제 부분에서 유럽 GMP를 통해 EGMP 기준 통과했고, 의약품 원료 부분에서는 그 결과 EDQM의 EU 가이드라인에 <clears throat> 적합한 원료 의약품을 보유하고 있다. 세계 50여 개 국가의 원료 의약품을 수출하고 EU, 일본 등 의약 선진국을 중심으로 해외 네트워크를 더욱 확대하고 있다. 산업의 특성이 2000년대 의약분업이 실시되면서 그때는 막 의사가 막 약 아무거나 막 줬는데, 지금은 의사가 처방한 약을 딱 전문 의약품은 의사의 처방전에 따라 약국에서 판매되는 이런 의약분업. 그러다 보니까 국내 제약산업이 이제 확 바뀐 거야. 기존의 의약품 유통과 전문 의약품 판매가 변하게 되면서 의사의 처방 의약품 판매는 크게 증가하지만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일반 의약품의 판매는 그냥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거는 증가하지 않았다. 전문 의약품을 주로 생산 판매하는 외자 제약 기업들의 영향으로 수입은 크게 증가했다. 전문 의약품, 의사의 처방이 있어서 팔리는 것. 그리고 한국 제약산업의 성장성은 의약품 수요 확대에 의한 것으로 인구 고령화 빠른 진행, 건강보험 정책, 공공성 기조 확대, 전반적인 소득 수준 향상, 건강한 삶에 대한 관심 증가에 따라 바뀌고 있다. 국내 제약시장은 일반 의약품 판매는 감소하고 있으나 처방의약품 시장은 연평균 5%에서 10% 성장을 유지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처방받아서 성장하는 거는 5%에서 10%로 성장하는 거예요. 왜? 첫 번째로 국내 소득 증가로 치료의약품과 관련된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경기에 영향을 받지 않지만 장기적으로 삶의 질을 개선시키는 quality of life의 의약품 매출이 증가하는 추세다. 그러니까 건기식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 이런 거지. 둘째는 인구의 고령화로 노인질환 관련된 의약품 매출이 크게 증가한다. 이게 시간 지나면 아프잖아, 자동으로. 몸이 수명이 있으니까 아프지. 연식이 되면 아프잖아. 식생활 변화로 비만 인구의 증가, 순환기의 의약품 매출이 증가, 이런 거. 순환기, 호흡기란 말이죠. 아, 나도 아프다. 국민들의 질병의 인식의 사후 치료에서 사전 예방으로, 그러니까 예전에는 아프면 갔지만 이제는 예방으로 변화하는 예방적 차원에서 의약품 매출이 증가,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이지.
아, 그럼 건강기능식품 사야 되는데. 신약 개발의 어려움, 대형 의약약품의 특허 만료 등으로 인해 generic, 복제 의약품 중심으로 처방전 시장이 성장. 그래서 이런 5가지가 있다. 해외 시장 여건에서는 세포 및 유전자 치료와 같은 새로운 치료법의 등장으로 처방의약품, prescription drug 매출은 2018년 8,300억 달러, 938조 원에서 연평균 6.4% 성장해서 2024년에 1,355조 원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복제약, 바이오시밀러, generic은 그냥 일반 화학 복제, 게보린 같은 거, 펜잘 같은 거를 generic, 복제약, 그걸 화학 성분을 그냥 성분 녹여가지고 그걸 복제약이고, 바이오시밀러는 바이오 의약품, 이게 주사제 놓는 거 있잖아. 막 몸에서 주사로 놓는 거. 뭐 이게 바로 셀트리온이 잘하는 거예요. 바이오시밀러, 바이오 복제약. 이거보다 generic보다 굉장히 어려운 거. generic은 그냥 자전거를 복제한다고 생각하면 바이오시밀러는 비행기를 복제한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껍데기는 복제할 수 있지만 안에 전자제품, 전자기능 엄청 1상, 2상, 3상 다 받아야 되거든. 그래서 매출 손실은 관련 산업의 성장을 저해하는 요소로 적용된다. 이게 generic이나 바이오시밀러가 쉽지 않은데 그래도 복제약이 만들면 특허권 만료가 있잖아. 시간 지나면 특허권 만료 끝났거든. 5년인가 고 지나면 복제를 할 수 있어. 그럼 특허권 안 주고. 그러면 예를 들어 기존에 10,000원에 팔았는데 복제약은 뭐 2,000원에 팔면은 10,000원짜리 안 사잖아. 아무리 정품이라도. 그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 하나가 램시마가 20만 원인가 30만 원인가 헷갈린다. 가격이 100ml에 100ml가 아니다. 20몇 ml인가? 그게 정품은 120만 원인가 100만 원인가 그런데 3분의 1 가격으로 해버리니까 유럽에서 환장을 하지. 미국에서도 환장하고. 나라 차원이나 뭐야 건강보험 그 보험회사 차원에서는 이왕이면 효과 좋은데 싼 거 맞추는 게 낫잖아. 맞지? 니도 그렇지 맞지? 그러기 때문에 복제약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커질 수밖에 없다. 셀트리온이 그걸 잘한다니까. 2024년 노바티스의 처방의약품 매출은 532억 달러로 전 세계 가장 많, 노바티스가 타미플루인가? 전 세계 가장 많은 처방의약품을 판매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화이자는 2003년, 2004년 매출액 기준 512억 달러 2위를 차지하고 로슈와 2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예상한다. 의약품 시장에서 바이오 의약품이 차지하는 매출은 지속적인 증가. 그러니까 셀트리온 같은 게 바이오 의약품이거든요. 요거는 단백질을 추출해가 단백질을 온도, 적당한 온도, 적당한 그런 걸로 섞어서 요걸 배양을 해, 세포를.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박스 같은 큰 박스가 아니고 그 뭐고 수저로 해야 되나, 그 뭐고 꽉 스텐으로 된 거, 그거 집차만한 거, 거기다 계속 배양을 하거든. 그리고 이제 걸르고 걸르고. 그러니까 얼마나 온도 습도가 얼마나 차이 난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바이오시밀러의 바이오의약품에 차지하는 매출이 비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한다. 왜? 그거는 후유증이 거의 덜하거든. 단백질, 몸 안에 있는 인체와 비슷한 단백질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2024년 바이오 의약품은 의약품 산업 비중이 31%면 매출 400대 제품 내 비중이 52%에 차지할 것으로 전망된다. 바이오가 대세란 거지. 우선 브랜드 파워, 동국제약이 제품력과 브랜드 파워에 기반한 OTC 시장. OTC가 뭐야? 아, 이 영어 까먹었다. Table consumer 아닌데. 일반 의약품. 일반 의약품이 OTC야. 전문 의약품은 이 뭐 테크노 뭐 그거고, DTC는 direct 뭐 이렇게 consumer 건강보조식품 DTC고, ETC는 전문 의약품. 이거는 의사의 처방전이 있어야 되는 거. 일반 의약품은 처방전 없어도 되는 이런 거지. 그래서 매년 5%에서 10% 성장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인사돌 같은 경우 그냥 살 수 있잖아, 맞지? 오라메디 그냥 살 수 있잖아. 뭐고 또 헤라민 그냥 살 수 있잖아. 또 복합 마데카솔 그냥 살 수 있잖아. 그게 일반 의약품이라고. 자, 그러면 전문 의약품은 처방전을 받아야 되는 게라. 건강보조식품은 그냥 건강보조식품이지. 그러니까 안정적인 원료 수급, 의사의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 시장이 성장하면서 처방의약품 제조에 사용하는 원료의약품의 수입도 증가한다. 제품의 일반 의약품, 전문 의약품 등 원료 의약품은 자체 생산 또는 자회사를 통해 조달하고 있어 안정적인 원료 수급이 가능하다. 동국제약은 자체적으로 생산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 그거지. 수직 계열화. 수직 계열화가 내가 다 한다 이런 말이겠지. 전 세계 50개국의 수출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 수출 비중이 10%, 전체 매출이 10%가 수출이야. 수출. 안 하는 것보다 낫다, 맞지? 그래. 저들은 입안에 흐르면 오로메디 발라야지. 그게 옹꼬에 그거 뭐고 흠이 나면 마데카솔 발라야지. 그래야지 숨막혀 죽지. 그런 것처럼 수출이 10% 된다. 영업계양이 설립 시는 100% 당사 기술에 생산된 주력 제품 인사돌. 설립 때 인사돌 만다 TV 광고를 시작하고, 성장기 때는 보탁합 마데카솔 오라메디를 또 이제 딱 나오고, 그러니까 one item, two item, three item 그냥 빠바박 나와가 동국제약을 쫙. 그러면서 2007년에 웰빙 붐에 웰빙 시장이 쫙 나오면서 일반 의약품 전문 시장, 의약품 전문 의약품 중심으로 전환됐다. 이 하는 게지. 맞지? 맞나? 그러고 맞네. 그러고 이제 뭐고 구강질환 치료제 이거 정제 만들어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이 동국제약 이 62% 차지하니까 514억, 명인제약, 일동제약 이런 것들이 있지만 마켓 쉐어는 18년도에 62% 차지했어. 62, 59, 62. 구강질환 입안에서 하는 거는 오라메디가 딱 떠오르는 거지. 피부질환 치료제 동국제약이 47% 딱 들어. 동화약품이 52%네. 동화약품이 뭐 있지? 피부질환 아로마 그 뭐지? 맨소래담인가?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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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자, 구강질환 치료제. 구강 안에 또 이제 치료제, 도포제 바르는 거니까 88%. 이건 오라메디다, 맞지? 구강질환 정제, 이거 먹는 거고. 부인과 질환, 회라민 Q 78%. 이게 메이커가 딱 박혔다니까. 님 그거 갱년기 별로 안 좋아? 그럼 회라민 Q 먹어. 이런 거 얘기 딱 되는 거지. 그게 78% 전체 마켓 쉐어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꾸준히 팔리는 거야. 정제, 인사돌, 회라민 Q정, 요게 전체 매출이 27%, 1158억, 1158억. 이거는 그냥 그 포맷에 돼 있는 그 재료만 넣어가지고 계속 생산하는 게 몇 년부터 만들었어, 이거? 회사 창업하고부터 지금까지 만드는 거잖아. 꾸준히 팔린다는 거지. 탈모 치료제도 있고요. 6%, 연고제, 피부질환제, 구내염 치료제, 마데카솔, 오라메디오가 3.9%, 170억, 수액제, 타미레이, 포플, 로레린 대포 이런 게 742억, 17%, prefilled, 뭐야 이거, 기타, 뭐 센텔리안 24 등 이런 게 978억, 22.8%. 그래서 3,559억, 83% 차지하고, 거기에서 상품 만들어져 있는 건 바로 파는 게 오메가3 건강식품, 의약품 원료, 건강기능식품 요게 13%, 거의 14% 차지하는 게 597억. 전체 4,280억 정도의 매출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제품 가격은 오라메디가 4,900원, 4,600원 하나, 마데카솔이 3,300원, 인사돌이 100개가 23,000원, 뭐 이런 거 그렇게 하고 있다. 원료 합성 공장을 보유하고 있어서 주요 원재료의 대부분을 자체 생산하고 있고, 수직 계열화됐으니까 일부 원재료를 국내외 안정적인 거래처로부터 조달받고 있다. 아이로파미돌, 요게 파미레이 제조의 그 재료인데 137억 정도 쓰는데 비율이 29% 정도 차지한다. 부재료에서는 기타 제품이 한 94%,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건 뭐 중요한 거 아니다, 이거지. 원재료 IOP1 아오파미돌 재료 96억을 이렇게 수입하는데, 수입에 이거 그 사오는데 비율이 한 56% 차지한다. IOP1을 찾아보니까 뭐 화장품 원료인가 이렇게 나오던데 모르겠다. 생산 및 설비, 구강질환 치료제 43억치, 부인과 치료제 7억치, 구강질환 치료제 12억치, 피부질환 48억치, 전신마취제 31억치, 조영제 152억치, 항암제 75억치, prefilled 93억치 이런 식으로 작년 동대비도 아니지. 작년에는 1년치고 올해는 3개월치지만 다 떨어져 있긴 떨어져 있다. 이렇게. 평균 생산 실적으로는 생산 실적 말고 공장 가동률이 거의 85% 정도 나온다. 85%면 그냥 팽팽 돌아가고 있다 보면 돼. 팽팽. 그리고 생산 설비 요거를 봤을 때는 유동자산이지.
1835억. 그냥 그 감가상각 하기 전에는 2,900억이지만 그거를 감가상각 좀 하니까 998억이 빠져. 그래서 1835억. 어딘 게 많이 빠졌는 거 보니까 기계에서 879억치 샀는데 그 중에 감가상각이 되는 게 550억치. 그러니까 거의 다 바꿔야 되는 거죠. 맞지? 공기구 비품이 206억치 샀는데 167억치. 이것도 거의 뭐 3분의 1밖에 안 남았으니까 거의 뭐 갈아치워야 되는 거야. 생산설비 131억치 투자했는데 지금 103억치 감가상각이 일어났으니까 그것만 거의 하고 다 더하더라도 998억치의 감가상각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매출, 정제, 내수가 1155억 이런 식으로 내수 뭐 945억, 뭐 3294억 이렇게 다 합쳐가 내수를 보니까 3808억의 내수를 발생시키고 수출이 그래도 472억 정도, 매출 대비 한 10% 정도 차지하고 수출이 10% 472억 차지하고 내수는 3808억 90% 정도 차지한다. 그래도 내수가 더 많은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지. 판매 경로는 그냥 OTC, 요거는 일반 의약품, 요거는 E 적혀 있는 건 전문 의약품은 병의원 도매고, OTC는 약국에서 도매로 바로 가는 거고, 헬스케어는 홈쇼핑, 대형마트, 백화점 이런 식으로 되고 있다. 판매 경로는 뭐 회사 도매상, 병원, 약국, 소비자 뭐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회사에서 뭐 헬스케어 품목 같은 경우는 홈쇼핑이나 뭐 온 오프라인, 국내 수출상 이런 데 가고, 의약품 같은 경우는 수출은 직접 수출과 간접 수출인데, 직접 수출은 현지 의약품 수입상에다가 거쳐서 거래처가 가고, 간접 수출은 국내 수출상에서 바로 거래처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다. 내수 판매는 돈 받는 거는 판매 후 1개월에서 6개월에 걸쳐서 회수를 하는데 현금 및 카드 결제, 어음 및 카드 결제를 한다. 이렇게. 자, 지속적인 신규 거래선 개척 60여 개국의 국가로 수출 지역 확대, 수출용 신제품의 지속적인 개발, 이런 걸로 계속 업그레이드하고 있다. 경영상 주요 계약이 계약 상대방이 브라질 베르가모사인데 2016년 1월 1일부터 2020년 12월 31일까지 옥트린라르 로렐린데포 공급 계약을 2,900만 달러에 5년간 계약을 했다. 그리고 중국 하이왕사와 2022년 1월 1일부터 2031년 12월 31일까지 계약일 2018년에 했고, 요게 1,470만 불, 1,470만 불이면 한 140억 정도 되겠나, 150억, 160억 정도 되겠나. 벨라르트 주사와 중국 개용, 벨라르트 주사제 중에 하나인 것 같지. 그런 것들. 연구개발에는 중앙연구소, 생명과학연구소, 제재연구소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중앙연구소에서는 합성, 제재, 제품 약효평가, 생명과학은 개발기획, 총괄, 바이오 생약, 의료기기, 비임상, 제재기술에서는 제재공정 분석 연구를 담당. 경기도 수원 바이오센터 위치하고 R&D 역량 강화에 의해서 우수 인재 영입, 상학연, 공동 네트워크 활성화를 위한 최적의 연구 환경을 딱 마치고 있다. 중앙연구소, 생명과학연구소, 제재연구소 이렇게 81명의 연구개발 인구, 중앙연구소에는 27, 생명과학에서는 34, 제재연구소에서는 20명 이렇게 딱 있다. 그래서 유규용 상무, 이자 상무 이런 거, 동국제약 생명과학연구소 상무, 동국제약 생명과학수 연구소 상무, 박사도 있네. 강수현 박사, 동국제약 제재기술연구소 상무, 한독에도 있었고 종근당에도 있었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이계환 이사 석사, 동국제약 중앙연구소 이사, 동아바이오테크도 있었고 뭐 이런 식으로 정구영 이사는 박사인데 동국제약 제재기술연구소 이사로 있고, 충남대 화학석사, 화학박사, 약학박사 이렇게 있다. 연구 인원이 81명. 연구개발 비용은 138억 정도를 쓰는데 이게 매출 대비 한 4.12% 정도, 3% 정도 차지하고 있다. 연구개발 실적은 인사돌, 구강질환치료제, 화라멘큐, 부인과 질환, 마데카솔 피부질환, 센시아, 정맥순환 이런 식으로 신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연구개발하고 있다. 발효 정제기술, 항생제, 항혈제, 정장제, 데이코플라닌, 타이콘, 스트레토키나즈, 유산균 세이락 이런 식으로 굉장히 신기한 것들도 많이 연구하고 하고 있다. 골관절염, 임상 3상 실험, 3상은 임상 3상 통과하고 거기서 이제 시판 그거만 내고 하면은 나올 수 있거든. 품목 허가 신청 115. 근데 1상, 2상, 3상이 있는데 1상은 1, 20억, 2상은 2, 3, 하여튼 100단위, 3상부터가 그 비용이 한 1000단위가 넘게, 1000억 넘게 들어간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아까 항상 말하지만 바이오 업체들은 굉장히 많지만 3상까지 갈 때는 자기들이 자기가 가진 자본으로 못하기 때문에 뭘 한다? 공시를 이빠이 띄운다. 우리 이렇게 되면 굉장히 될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막 셀트리온처럼 50조 막 몇 조도 갈 수 있어. 이래 되면 그때부터는 이게 주가가 미친 듯이 뛰잖아. 그래서 돈을 땡기게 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3상까지 간 회사들은 인정하더라도 3상까지 못 간 회사들은 인정하면 안 돼. 요거 1130억 시장 규모, 요 시장 규모, 요걸 팔 때 필러, 임상시험용 의료기기 3상 시험 완료, IMD 승인 완료, 3상 시험, 필러, 3상 시험, 골관절염, 3상 시험 신청 준비, 이런 식으로 전립선 비대증 3상 시험 승인에 이거는 요게 시장이 2200 정도 차지할 거래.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신규 전립선 비대증 치료 삼상 IND, IND가 이게 허가 신청인 건 헷갈린다. 셀트리온 할 때 지금 넘어가가지고 기술이 안 나온다. 그 기억이 안 난다. 원천 기술 확보, 요거 복합 취약 계층을 위한 서방성 미립자 기반 차세대 원천 제재 기술 개발. 뭔 말인지 모르겠다, 맞지? 하여튼간에 원천 기술 개발, 뭐 일상, 임상시험, 인상시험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재무는 입으로.